지난 이십일 일 이완섭 시장이 올해 시정 운영 방향을 설명하고 시민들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 팔복면을 시작으로 시민과의 대화에 나섰습니다. 시민과 함께하는 소통의 자리라는 주제로 삼십일 일까지 진행되는 이번 시민과의 대화는 주요 현안에 대해 시민들과 진솔하고 폭넓은 대화를 통해 소통을 강화하고 시정 운영에 적극 반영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몰려온다는 얘기는 관광객들이 많이 오게 되겠죠.
특히 주민들과 격의 없는 허심탄회한 대화를 통해 지역 발전 방안을 모색하는 한편 다문화 가족, 어려운 이웃, 기초생활수급자 등 그동안 시정 참여가 적었던 시민들의 목소리에도 귀를 기울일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은 관광객들을 유치하는 게 매우 중요하죠. 유치를 해서 서산타임스 우리 안주석 부장님도 나오셨고 또 꿀티비 대전투데이 김정한 부장님도 자리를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충청매일 한노 안녕하십니까.
또한 중소기업, 영농 현장, 장애인, 수급자, 다문화 가정 등 현장 방문을 강화해 다양한 계층의 애로 및 건의사항을 현장에서 직접 체험하고 이를 시정에 적극 반영할 방침이라고 말했습니다.
부춘동 통장단 협의회장 이희입니다. 예, 가장 그것을 한마디로 한다면 무언가 전보다는 강한 이런 것이 이제 창의죠.
이 자리에서 이완섭 시장은 지난해 백사 년 만에 극심한 가뭄 등 어려움이 많았지만 시민 모두가 하나 되어 이를 슬기롭게 극복했다며 도민체전 종합우승, 현대 위아 유치, 사상 최대 오천사백삼십칠억 원의 국비 예산 등 괄목할 만한 성과를 이뤄낸 한 해였다고 말했습니다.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역동적인 도약을 몇 년, 몇 년째 방치하, 방치되고 있는 읍내동 부영아파트 맞은편 호텔 실통 이라든가 이럴 때 보면 아직도 포장이 안 돼 있고 어떻게 도심지에 이런 곳이 있을 수 있을까? 아마 외지에서 오시는 분들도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어 시민들과 가슴으로 소통하면서 해 뜨는 서산 행복한 서산을 건설하는 데 더욱 매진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아, 시에서는 어떤 의지를 가지고 어떤 계획 가지고 계시고 어, 어떤 한 분들 좀 모아서 설득도 좀 같이 해주시고 해서 쉽게 풀어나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시는 것이 가장 일차적인 그런 사항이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시 관계자는 격의 없는 대화를 통해 시민들의 다양하고 생생한 현장 목소리를 수렴하겠다며 제시된 의견은 해당 부서 검토를 거쳐 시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어쨌든 아까 그 보호 지금까지 마무리 짓고 있다는 점에 감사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나머지 이제 그.